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삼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에 모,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 띠를 띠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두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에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가져오니 아론과 그 아들들이 속죄제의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 네 귀퉁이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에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커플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송아지 곧 그 가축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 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오늘 본문은 다섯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제사장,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을 위임하는 장면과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예, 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이 어, 제사장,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옷을 만드는 법에 대해서, 또 임명에 대해서 이미 우리 한번 묵상한 적이 있으니까 한번 상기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거죠. 먼저 의복과 제사장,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을 위한 의복이 있었습니다. 관유라고 하는 것은 기름인데 특별히 임명할 때 쓰는 특별한 기름이 있었습니다. 이 어, 향유인데요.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이 관유는 일반 백성들은 소유하지 못하도록 금하셨던 특별하게 어, 왕이라든지 또 제사장들을 세울 때 사용했던 특별한 이 임명에 사용하는 기름을 관유라고 부릅니다. 속죄제의 제물로 쓰는 숫송아지 또 숫양 두 마리를 준비하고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이제 온 회중을 회막문, 그 성막이죠. 성막, 회막, 장막 이렇게 부르는 그 하나님의 텐트의 앞에 모으고 모세가 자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했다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출애굽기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모세의 어떤 충성스러움을 이야기하고 성막이 만들어지는 부분이라든지 또 율법이라든지 제사장이 임명되어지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모든 부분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모세가 행했다라는 부분이 계속적으로 강조되어짐으로 모세의 순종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어떤 신적인 권위, 그 권위에 대해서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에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숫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모세가 회중을 가져 회중, 모인 회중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다라고 이제 자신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을 대제사장과 제사장으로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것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제일 먼저 이제 그 위임식에서 하는 부분들이 아론과 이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씻는 것이죠. 정결하게 하는 의식입니다. 그리고 아론에게 대제사장 옷을 입히는데 그 속옷과 띠를 띄우는 것과 겉옷과 에봇은 우리가 알고 있는 조끼의 형태인 거죠. 어, 이렇게 머리 가운데 구멍이 있어서 머리에 머리를 넣고 그러면 앞면과 뒷면으로 어, 어떤 방패처럼 아니면 갑옷처럼 이렇게 쓰여지는 어, 그 부분이고, 이제 그 부분에 이제 옆부분을 이렇게 줄로 묶어서 흔들리지 않게 이제 에봇을 묶는 것이죠. 그리고 에봇 위에 흉패를 붙이는데 그 흉패에는 금은 보석으로 열두 개의 보석이 있어서 열두 부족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그 흉패의 이제 가운데에 두 돌인데 우림과 둠빔이라고 하는 둠밈이라고 하는 두 돌입니다. 돌을 넣고 이것이 이제 나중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제비뽑기의 형태로 가한지 또 부한지를 이야기할 때 뽑아서 하나님의 뜻을 결정하게 되는데 사용되어지는 돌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론의 머리에 그 대제사장의 관을 씌우는 거죠. 그리고 그 관 앞에 금패를 붙이는데 그 금패에는 하나님께 성결, 하나님께 거룩이라는 관이 글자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몸을 씻기고 대제사장의 옷을 아론에게 입힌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그렇게 몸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입힌 후에 이제 관유라고 하는 이제 특별한 향유를 가져다가 먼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에 발라서 거룩하게 합니다. 이 거룩이라는 뜻이 분리되어졌다, 또 인출되어졌다, 이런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특별하게 하나님을 위하여, 어, 이제 사용되어지는 어, 용기이고 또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관유를 먼저는 성막에 있는 그 성막에서 사용되어지는 기구들에, 또 제단과 물두멍이라고 하는 이제 성막뜰에 있는 것들에 다 붙이, 이제 발라서 거룩하게 한 후에 또 동일한 관유를 이제 아론에게 바르는 것이죠. 이 말은 이제 그 성막에 있는 기구들이 하나님을 위해 구별되어져 있으므로 거룩하다는 것처럼 아론 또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구별되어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론의 아들들 제사장으로 사용, 이게 이제 섬기게 되는 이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옷을 입히는 것이죠. 그리고 관을 띄우는데 이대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한 것과 같았다라고 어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 성막과 그 안에 모든 것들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아론의 머리에 관유를 붓고 그에 바르고 아론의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옷을 입힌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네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제사장들을 위해서 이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하는데요. 우리 이번에 우리가 계속 봤던 이 제사 다섯 가지 제사가 있었죠. 소제, 화제와 번제와 소제라고 하는 이제 곡식을 가지고 하는 제사와 또 이제 화목제와 속죄제와 속건제가 있었는데, 이 제사들이 사실은 원래 제사를 드리는 자들이 가져와서 자신들이 직접 제사를 드리는 것이 원칙이었는데, 이 제사장들의 위임식에서 사용되어지는 또 행해지는 이 제사는 모세에 의해서 집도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아론과 그 아들들이 속, 속죄제의 숫송아리의 머리에 안수해서 이제 자신들의 죄와 또 연약함이 전이되어지게 또 이, 이양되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동물을 원래는 예배하는 자들이니까 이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직접 잡아야 하는데, 이들이 이제 오늘 특별히 위임식을 하고 이제 성결하게 구별되어져 있는 관계로 모세가 그 일들을 어, 특별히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바로 그 짐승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에 뿌리고 또 제단에 밑에 쏟고 또 내장과 내장에 있는 기름과 간과 콩팥과 그 기름은 이제 잔에서 불사르고 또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고기와 똥이라고 하는 모든 부분들을 이렇게 다 이제 불살라서 하나님 앞에 속죄제로 드리고 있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속죄제의 송아지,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네 귀퉁이 뿔에 바르고 피는 제단 밑에 쏟고 내장의 기름과 깐, 간 커플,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숫송아지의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사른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는 이제 네 번째가 속죄제의 제사를 드려서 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의 죄에 대한 사함, 속죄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범해지는 죄이었으니까 그 죄를 이제 용서하는, 용서하심을 구하는 그 속죄제를 드린 후에 이제 두 번째 제사를 드리는데 번제입니다. 번제는 제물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통하여 헌신과 충성을 서약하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한 제사인 거죠. 그들이 동일하게 숫양의 머리에 안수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가 그 짐승을 잡아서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이제 숫양의 그 각을 뜬다는 것은 이제 피, 그 피를 벗겨내는, 피부를 벗겨내는 것이죠. 털과 가죽을 벗겨내고 그 머리에와 각 뜬 것과 기름은 불 살르고 내장과 정강이들은 물로 씻어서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 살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것이 우리가 앞에서 봤던 다섯 가지 제사들 중에 번제를 이제 불에 태워서 드리기 때문에 화제라고 말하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림으로 이 제사장으로서의 직분에 대한 충성 또 헌신을 서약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번제의 숫양에 아론과 그 아들들이 머리에 안수하고 모세가 잡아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각 숫양의 각을 뜨고 그 머리와 각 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로 하나님께 드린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불러 제사장으로 세우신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신다. 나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동일한 부르심을 받았다. 자격이 아니라 은혜이다. 노력이 아니라 선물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 왕 같은 제사장이 되게 하셨다. 나에게 맡기시는 일이 있다. 하나님과 이 세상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명령하고 계신다. 이 직분을 나에게 맡기시는 것 또한 은혜에 근거한 것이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아들들을 씻기신다. 그리고 옷을 입히신다. 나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을 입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옷을 입었다. 내 자격이나 노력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를 선택하셨다. 그래서 그 옷과 깨끗해진 몸은 더 거룩하고 가치가 있다. 변하지 않고 부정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과 그의 뜻을 돌이키지 않으시는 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원한 사랑과 돌보심, 지킴의 약속이 내 것이 되어 있는 것이 감사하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식으로 부으시는 기름이 있다. 모세가 성막과 성막의 모든 것을 거룩하게 하고 제단과 물두멍과 관련된 도구를 거룩하게 한다. 그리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거룩하게 한다. 회막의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해 구별된 것처럼 아론과 그의 아들들 또한 구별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게 택함을 받는다. 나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택함을 받았다. 이 세상의 논리와 가치와는 다른 삶을 살도록 요청을 받고 있다. 이 특별하고 섬김의 삶을 위해 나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주어진다. 내가 누구인지 누구의 것인지 무엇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는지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 하나님의 답을 듣기 위해 침묵 속에 하나님을 향해 선다. 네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의 위임식은 세 가지의 제사로 구성된다. 첫 번째가 속죄제이다. 하나님 앞에 설 때 자연스럽게 직면하게 되는 것이 나의 연약함이다. 이미 죄에 오염되어 있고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을 알면서도 합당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는 죄성이 자리 잡고 있다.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 속죄의 십자가 아래 매일 선다. 하나님께서 나를 정결하게 해주시는 방법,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신뢰한다. 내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함과 순결함이 잘 지켜지며 순종으로 나타나기를 기도한다. 마지막 묵상 나눔입니다. 두 번째 위임식의 제사는 번제이다. 하나님 앞에 가죽을 제외한 제물의 모든 부분이 화제로 드려진다. 헌신과 순종을 결단하는 제사이다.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 나를 선택하시고 축복하시는 은혜 앞에서 나는 내 삶과 인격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기도한다. 그리스도 예수를 따라 나 또한 그 순종과 비움의 길을 가기를 결단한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를 위해 기도한다. 이 삶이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기를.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부르신 것처럼 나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부르신 것을 믿습니다. 나를 위해 피를 흘리시고 나를 정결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고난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평화가 되시고 나와 내 주변 사람들을 긍정하고 인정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그 사랑과 은혜가 타인을 향하여 흘러갈 수 있도록 내 삶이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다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정직하고 진실되게 성숙하게 관계를 맺는 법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나로 함께 살게 하시는 이들 앞에 성숙과 성실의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도우셔서 내 삶을 통해 그리스도가 나타날 수 있도록 또 그 은혜를 인하여 은혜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기를 원합니다. 겸손과 비움, 사랑과 헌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를 가르치시고 훈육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